말씀의 배경은 그 야곱의 딸 중에서 레아가 낳은 딸 디나라고 하는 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녀의 나이가 대략적으로 15세, 16세 정도가 이렇게 되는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야곱이 숙곳에서 이사를 해서 세겜 땅으로 이제 정착했습니다. 자, 세겜은 하나의 이제 중요한 지명이에요. 그런데 이 세겜 땅에 어떤 마을에 잔치가 벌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디나가 구경하러 나갔습니다. 구경하러 나갔다가 안 좋은 일을 겪게 되었어요. 그 안 좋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은 그 세겜 땅의 추장, 또 이름이 또 세겜입니다. 헷갈리지 마세요. 지명과 인명이 동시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 추장 세겜이 이 디나를 강간했어요. 겁탈한 거죠. 그런데 이 세겜이 디나를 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자기 집으로 들여놓고, 미안하다. 근데 내가 너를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다. 내 마음을 좀 받아다오. 나와 좀 같이 살면 안 되겠냐. 이러했어요. 자, 그리고 아버지 하몰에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버지, 내가 이 소녀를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든지 이 소녀의 아버지를 만나서 결혼시켜 주세요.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의 간절한 부탁 속에서 이 아버지 하몰이 야곱을 찾아갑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디나가 강간당했다라고 하는 이 소식이 그 지역에 다 퍼집니다. 퍼졌을 때 야곱의 반응을 먼저 우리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34장 5절에 야곱이 그 딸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딸이 강간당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 야곱의 반응은 굉장히 신중했습니다. 여러분, 신중한 것이 나쁜 것은 아니죠. 자, 그런데 그 뒤에 이 야곱의 아들들이 반응하는 모습과 비교해 보면 좀 야곱의 모습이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이 있습니다. 야곱의 입장에서 한번 설교를 한다라면 그는 이제 100세를 바라보는 나이고, 그리고 그는 불구예요. 절뚝거리는 인생이에요. 스스로의 신체를 보호할 수 없는 그런 나이기 때문에 이제는 자녀에게 기대면서 의지하면서 살아야 되는 나이기 때문에 야곱이 보일 수 있는 반응은 자녀들이 돌아오기까지 기다리면서 잠잠한 것, 이거 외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자, 동시에 이 세겜이 디나를 강간했다라는 소식을 이 들에서 들었던 야곱의 아들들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창세기 34장 7절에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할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은 분노했어요. 왜 분노했느냐? 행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행했기 때문에. 이 분노는 지극히 자연스러운 분노요, 마땅한 분노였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밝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8절부터 24절까지의 내용에 보면 세겜의 아버지 하몰과 야곱이 협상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이 협상이 원만하게 잘 처리돼요. 결혼이 원만하게 처리됩니다. 근데 조건이 있어요. 야곱 쪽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방 사람과 결혼할 수 없습니다. 그럼 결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그 당시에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언약의 표시가 할례였어요. 이 할례는 오늘날로 말하면 포경수술이에요. 그럼 좋습니다. 그 정도쯤은 우리가 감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그 마을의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다 행했습니다. 할례를 행하고 가장 고통스러울 때가 언제냐면 사흘째 되는 날이에요. 그때 일이 벌어졌습니다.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들고 그 하몰의 모든 마을의 남자들을 다 죽였어요. 그리고 모든 재산을 노략질하고 완전 100배로 보복을 한 거예요. 자, 이 일 때문에 야곱이 심히 두려워하는 장면이 나오고 뒤에 야곱이 떠날 수밖에 없었던, 또 한 번의 이사를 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됩니다. 자, 이 일로 인해서 야곱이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 34장 30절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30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지금 야곱은 무슨 걱정하고 있냐면 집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집은 끝났다. 이제 우리 집은 멸망했다. 왜요? 그 동네 소문이 다 났어요. 하나님을 믿는 야곱이다라고 하는 사람은 소위 세상 말로 말하면 뒤통수 치는 사람이다. 앞에서는 약속해놓고 뒤에서는 뒤통수 치는 사람이다.
우리 마을 근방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다. 그래서요, 그 족속들이 힘을 모아가지고 야곱을 죽이러 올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마음이, 왜 아들들아 그렇게 했니? 이제 우리 집은 멸망했다. 끝났다. 이제 베델에 올라가지도 못할 거야. 이때 시므온과 레위가 오늘 창세기 34장 제일 마지막 절에 이런 말을 아버지에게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실 때 항상 첫 구절과 마지막 구절을 유의해서 보십시오. 거기가 말씀을 해석할 수 있는 힌트입니다. 31절에 그들이, 시므온과 레위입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아버지는 지금 집 걱정하고 있는데 시므온과 레위는 아버지에게 이렇게 대들면서 말하죠. 그러면 아버지, 우리 누이 동생이 창녀처럼 대우당하는 것은 옳습니까? 아들의 마음이에요. 자, 야곱의 집이 평안하지가 않습니다. 분란이 많아요. 분열도 많고 아픔도 많고 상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분열과 분란과 상처의 원인이 그럼 뭐냐? 성경은 아버지 야곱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때문에 그래요. 왜 아버지 야곱 때문에 이 분란이 계속 확산되고 있느냐? 오늘 사건만 봤을 때 아들들이 아버지에게 원했던 건 한 가지예요. 지금 딸이 강간을 당했잖아요. 그러면 아들들이 분노하고 있잖아요. 아버지도 같이 분노해 주기를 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버지의 마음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 분노는 온데간데 없고 너무 신중해요. 근데 그 일을 원만하게 수습하기에 바쁜 거예요. 아들들의 입장에서는 너무 서운한 거예요. 아버지가 이 일에 대해서 분노해 줘야 되는데 분노해 주질 않아요. 오히려 아들들만 분노하고 시므온과 레위만 분노하고 있어요. 마지막에 시므온과 레위가 레아의 아들입니다. 이 시므온과 레위가 마지막에 아버지에게 했던 말을 여러분 잘 곱씹어 보면 이런 말이에요. 그가 우리 누이 동생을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까. 이 말은 아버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십시오. 만약 디나가 레아의 딸이 아니고 라헬의 딸이었다면 이렇게 아버지 점잖게 신사적인 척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셨습니까? 지금 레아의 아들들이 야곱에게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까 제가 창세기 34장이 어떻게 시작되는가 주목하라고 그랬죠. 34장 1절에 보니까 디나를 소개하고 있는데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4장 제일 마지막 절에는 레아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그러면 누이 동생이 창녀처럼 대우받는 거 마땅합니까? 결국에는 라헬의 딸이었다라면 아버지 이럴 수는 없죠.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누이 동생이 또 누나도 될 수 있고 동생도 될 수 있죠. 11명의 가족 속에서 강간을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모두 한결같이 근심하고 분노했습니다. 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하몰의 집안을, 세겜의 집안을 몰살시키기 위해서 갔던 사람은 누구밖에 없습니까? 레아의 아들밖에 없어요. 야곱에게 4명의 처가 있지 않습니까? 레아도 있고 라헬도 있고 실바도 있고 빌하도 있죠. 거기 아들들이 이 일에 대해서 다 분노했는데 실제로 그 분노를 칼을 들고 가서 표출한 사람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레아의 아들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빠져버렸어요. 그런데 이 시므온과 레위의 마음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 시므온의 뜻이 무엇일까요? 레위의 뜻이 무엇일까요? 다시 한번 상기 차원에서 말씀드릴게요. 시므온은 이런 뜻입니다. 레아가 내가 남편한테 사랑받지 못하고 내가 남편한테 미움받으니까 자녀를 낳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신 거야. 레위의 뜻이 뭘까요? 이제 남편이 나를 구박 못하겠지. 이제 남편이 나에게 눈길 주겠지. 이제 남편이 나에게 연합하겠지. 연합이다라고 하는 말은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그런데 레아가 썼던 연합이다라고 하는 말은 이제 남편이 억지로라도 나와 연합하겠지, 묶여있겠지. 얼마나 여러분 비굴한 말이에요. 커가면서 자녀들이 한 번쯤은 부모님에게 물어보잖아요. 엄마, 아빠, 내 이름의 뜻은 뭐야? 내 이름은 누가 지어줬어? 한 번쯤은 다 물어보죠. 그런 뜻이야. 그런데 어머니가 이름의 뜻을 안 알려줘요. 왜요? 알려주면 자녀에게 상처가 되잖아요. 그럼 자녀가 궁금하죠? 주변 사람들은 다 알죠? 너 이름의 뜻은 참 말하기가 곤란한데 이런 이런 뜻이 있어. 아, 우리 엄마가 아버지 앞에 너무 힘들었구나. 레위도 물어보죠. 우리 어머니가 힘든 시간을 보냈구나. 그 이름이 불려질 때마다 그 가정에는 아픔이요 상처입니다.
여러분, 레아의 아들 중에 오늘 한 사람 빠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야곱의 장자예요. 동시에 레아의 큰아들입니다. 루벤이죠. 오늘 여기에서는 칼을 들고 몰살시키는 데는 빠졌는데 나중에 루벤은 더 큰 악을 저질러요. 어떤 더 큰 악을 저지르느냐? 라헬이 죽었을 때 라헬의 이 여종이 빌하입니다. 라헬이 죽었을 때 어떻게 보면 여종도 어머니예요. 그렇죠? 그런데 보란 듯이 아버지의 침상 앞에서 어머니와 정을 통해요. 아버지 보란 듯이. 나중에 루벤은 더 큰 악을 저질러요. 그런데 성경에 이 루벤이 정말로 10살도 안 되었을 때, 어렸을 때 이런 일을 한번 하게 됩니다. 창세기 30장 14절에 밀 거둘 때 루벤이 나가서 들에서 합환채를 얻어 그의 어머니 레아에게 드렸더니 라헬이 레아에게 이르되 언니의 아들의 합환채를 청구하노라. 이 합환채가 뭐냐면 임신을 못하던 여인이 임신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약재였어요. 그리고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성관계를 더 원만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재가 합환채, 자귀나무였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그 10살도 안 되는 아이가 어디 나가서 이걸 왜 뜯었을까요? 내 어머니가 사랑받지 못하니까. 내 어머니가 아픔 겪고 있으니까 그거 뜯어가지고 아버지와 이렇게 잘 좋은 금수를 맺으십시오. 근데 그것마저도 라헬이 빼앗아갔어요. 루벤도 그렇고 시므온도 그렇고 레위도 그렇고 아버지는 어머니에 대해서 부당하게 대우한다. 상처를 너무 많이 줬다. 이것이 그들의 자라는 성장 과정 속에서 너무 깊은 상처로 있는 거예요. 자, 한 구절 더 볼까요? 말씀 창세기 33장 2절을 여러분 같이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형 에서를 만나는 장면이에요. 형 에서의 분노가 풀리지 않았을 때 야곱이 나름대로 형의 마음을 달래려고 가족들을 앞세웁니다. 나쁜 말로 말하면 칼바지에 칼바지. 그런데 어떻게 앞세우는가를 보십시오. 창세기 33장 2절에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본처가 있고 후처가 있고 종들이 있습니다.
순서는 여러분 굳이 배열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종들 먼저 배치하겠죠. 그 다음에 누가 나와야 됩니까? 라헬이 나와야 돼요. 라헬과 그의 자녀들이 나와야 되죠. 제일 마지막에 누가 나와야 됩니까? 레아와 장자. 왜요? 장자는 아버지의 또 기력이 시작이잖아요. 근데 야곱은요, 이 죽음의 한복판에서도 차별해요. 라헬과 요셉을요, 제일 뒤에 배치합니다. 자녀들이 형 에서의 분노 앞에 줄줄이 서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서 있는 이치를 보아하니, 야, 우리 아버지 대단하시다. 죽는 이 상황 속에서도 참 공평하지 못하시네. 이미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이 오늘 34장까지 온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 보면 라헬의 아들 요셉이 있죠. 아버지가 늦둥이니까 아이고 예쁘다 예쁘다 하죠. 근데 형들이 시기해서 어떻게 합니까? 구덩이에 놓고 팔아버려요. 죽이려고 해요. 우리는 잘 이해가 안 되죠. 아니, 늦둥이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그런데 이 자녀들의 분노와 상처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니에요. 이미 어릴 때부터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몇십 년 동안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한 가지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추석 명절을 맞이해서 가족들이 또 한자리에 모일 것입니다. 야곱이 끈질기게 인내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은 잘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야곱도 연약함이 있습니다. 라헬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자녀들을 똑같이 그 사랑 좀 숨기고 공평하게 대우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이 야곱이었고, 그 야곱의 태도로 말미암아 그 가정이 분열되었어요. 소위 말하면 생기지 말아야 될 악이 너무 그 가정 안에 많이 생겨버렸어요. 누구 때문에요? 야곱 때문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레아의 아들들은 그리고 야곱의 아들들은 차별받고 있는 걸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아버지가 디나를 레아의 딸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딸로, 아버지의 딸로 바라봐 주기를 원했습니다. 성경 창세기 34장 7절에 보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나오죠. 아들이 바라보았을 때 디나는 레아의 딸도 아니고 야곱의 딸이라는 거예요. 최소한 자녀들은 아버지가 공평한 시각으로 자녀를 바라봐 주기를 원했더라라는 거. 그거면 좋겠어요. 이미 엎질러진 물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런데 오늘 창세기 34장을 통해서 그 아버지가 자녀들이 가장 원했던 거, 그 공평한 분노, 그 공평한 감정을 보여주지를 않아요. 아버지는 오히려 집 걱정하고 있고, 재산 걱정하고 있고, 소유 걱정하고 있고, 그러니까 아들들이 보란듯이 말하죠. 그러면 그들이 내 누이 동생을 창녀처럼 대우하는 것은 마땅합니까? 아버지, 디나가 라헬의 딸이었다면 아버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그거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깨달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람은 공평하지 못한 부분들이 많아요. 자꾸 한쪽으로 치우쳐요. 그런데 그것이 내 성격이고 성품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공평하지 못하면 결국에 쓴뿌리와 가시를 남겨요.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 분노로 표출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그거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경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몇 가지 속한 공동체가 있습니다. 가정 공동체가 가장 출발점이죠. 부모님은 여러 자녀가 있습니까? 물론 용돈 많이 주고 나에게 잘하는 자녀가 있죠. 그런데 공평하셔야 됩니다. 공평하지 않으면요, 자녀가 엇나갑니다. 그 자녀 안에 쓴뿌리와 엉겅퀴가 생겨요. 분노로 엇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공평으로 대우해야 돼요. 만일 나와 친한 사람은 무조건 안고 가려고 그러고, 나와 대척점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내치려고 그러고, 똑같은 잘못을 했는데 나와 가까이 있는 사람은 한없이 용서해주고, 똑같은 잘못을 했는데 나와 대척점에 있는 사람은 법이요 하고 들이댄다라면 상처를 받고 가시와 엉겅퀴가 그 교회 공동체 안에 생기면서 분열과 분노가 생기는 거예요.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지금 부당한 대우를 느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4월 달에도 코로나가 있었고 지금 9월 달에도 코로나가 있어요. 달라진 건 없어요. 근데 달라진 게 있어요. 4월 달에 코로나를 대하면서 그래도 교회가 차별받고 있다라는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행정적으로 교회가 종교시설 안에 포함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은 행정적으로 교회가 종교시설 밖의 교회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코로나도 힘들지만 부당한 대우를 받는 것 때문에 더 여러분 상처가 생기고 엇나가게 돼버리는 거죠. 성경은 우리에게 공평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공평을 사용하라고, 사용해야만 된다고, 그래야지만이 분열이 없고, 그래야지만이 분노가 없고, 가시와 엉겅퀴와 쓴뿌리가 없다라는, 칼이 그 집을 떠나지 않을 거라는 거. 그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레위기 19장 36절에 보니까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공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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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평. 공평을 사용하라는 거죠. 시편 45편 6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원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하나님의 통치는 공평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은요, 레아의 호소도 들었지만 라헬의 호소도 들으신 거예요. 만일 저 같으면 딱 봤을 때 레아가 더 억울하잖아요. 남편의 사랑을 못 받으니까. 그러면 저는 제가 만약 하나님이라면 레아의 태만 열어줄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신 분이 아니에요. 공평하신 분이에요. 레아의 태도 열어주셨고 라헬의 태도 열어주신 분이에요. 그분은 사사로운 감정에 따라서 통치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죠. 골로새서 4장 1절에 상전들아 의와 공평을 종들에게 베풀지니, 공평을 베풀라고 했습니다. 너희에게도 하늘의 상전이 계심을 알지어다. 하늘의 상전이 공평으로 통치하고 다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공평을 사용하고 베풀라라는 거죠. 우리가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해요. 그때 누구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 어떤 마음으로 찾느냐? 그래도 그분은 공평하시다. 왜 사람이 부당하고 아픈 일을 겪습니까? 힘이 없으니까. 세상 말로 말하면 돈이 없으니까, 백이 없으니까 거의 부당한 대우, 아픈 대우를 많이 당해요. 근데 우리는 그 아픔을 겪을 때 누구에게 호소합니까? 하나님께 호소해요. 우리가 호소하는 하나님은 공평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돈 안 보시거든요. 힘과 권력에 따라서 판결하시는 분이 아니시거든요. 최소한 우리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을 찾는 이유가 있어요. 그분은 공평하시다. 그런 공평에 대한 선관념이 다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많이 불렀던 찬송 중에 나 가진 재물 없으나, 이 찬송 아십니까? 뇌성마비를 지니고 있던 이 송명이다라고 하는 이 시인이, 제가 어제도 한번 설교 준비하기 전에 한 번 더 봤습니다. 그 시인이 이런 고백을 했죠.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그래도 이 뇌성마비를 가진 시인이 누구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공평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가 바라봤던 하나님, 하나님은 어떻게 공평하시냐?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그러면서 이런 고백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 공평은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그 하나님의 성품이 가정 안에 실현돼야 되고, 교회 안에 실현돼야 되고, 이 민족 가운데 실현돼야지만이 더 이상 분열이 안 돼요. 더 이상 분노가 사라져요. 그 칼이 떠나간단 말입니다. 그러나 이 공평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성품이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 가운데 실현되지 않으면 칼이 일어날 거예요. 분열이 일어날 것이고 아픔과 상처와 반목 속에서 평생 쓰디쓴 상처 속에 살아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아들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서운한 것이 있죠. 아버지가 다 품어주시면 좋을 텐데. 우리 아버지가 지난 시간 말씀까지 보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잖아요. 야곱은 개인이고 이스라엘은 국가예요. 넓은 마음이에요. 근데 자녀들이 바라보니까 이름만 바뀌었지 여전히 아버지는 편애하고 있어요. 공평하지 못해요. 자녀들의 마음속에 아쉬운 마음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은 자녀들의 입장에서 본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시므온과 레위와 르우벤이 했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다 징계하셔요. 나중에 야곱은 자녀들을 축복할 때 저주해버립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결산할 문제이지만 창세기 34장 우리 여기까지 왔는데 자녀들의 마음속에 아쉬운 마음, 성경이 야곱을 향해서 아쉬운 마음, 너가 조금만 더 공평했더라면.
여기에서 조금만 더 공평한 감정을 보여줬더라면, 공평한 분노를 보여줬더라면 더 큰 악은 없었을 텐데, 더 큰 상처는 없었을 텐데 참 아쉽다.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같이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공평을 베풀고 나눠주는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서로 공평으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공평으로 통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지만이 칼이 떠납니다. 그렇지 않으면 칼은 영원히 영원히 쓴뿌리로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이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공평으로 섬기는 이 공평의 하나님의 성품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